한국 사회는 아주 이른 시기부터 하나의 메시지를 반복해 주입합니다. 너의 가치는 성적으로 증명된다. 스펙이 있어야 인정받는다. 성과를 내지 못하면 뒤처진다. 이렇게 성적, 스펙, 결과로 사람을 평가하는 문화 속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타인을 함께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비교해야 할 경쟁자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런 환경이 사람의 내면을 어떻게 만드는가입니다. 끊임없는 비교는 자기애를 강하게 자극합니다. 조금이라도 앞서면 우월감을 느끼고 조금만 뒤처져도 심한 열등감과 불안을 느끼는 양극단을 오가는 취약한 자아가 만들어집니다. 성과 중심 사회에서는 실패가 곧 무가치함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을 지키기 위해 나는 특별하다, 나는 남들과 다르다는 과장된 자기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이 어상은 자기애적 성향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나로는 버티기 어렵고 누군가의 인정, 누군가의 칭찬 없이는 존재감을 느끼기 어려운 사회를 살게 됩니다. 이 환경 속에서 나르시시즘은 자연스럽게 자라납니다. 성과 경쟁 사회는 나르시시스트에게 가장 좋은 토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토양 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